아마 8월이나 9월쯤에 입사가 되실 테니까 학교 쪽으로는 저희가 전화를 드릴게요.
바로 현장에서 채용할 수 있는 인력을 뽑기 위해서 저희가 참여하게 됐고요. 저희는 3년째 참여하고 있는 선도 기업입니다. 정말 잘하더라고요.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20대 중반 이후에 있는 친구들보다 더 일을 잘하기도 했고,
상담을 계속 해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해온 분들이 되게 많아서 많이 놀랐고요. 고졸 인재분들 특유의 어떤 열정도 있고 패기도 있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게 느껴졌습니다.
금융 자격증이 없으면은 자소서 쓸 때 약간 어떤 식으로 밀고 나가야 할지.
국민은행만의 약간 혜택 아니면 복지 이런 게 있을까요?
급여 수준도 타 기업에 비해서 높고 PC off제라 그래가지고 이 6시 되면 PC가 꺼져요. 저희는 복지카드 수준도 좀 높아요.
대박. 오, 완전 대박.
너무 중요해.
<laughs>
선취업 후진학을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게 은행에서도 약간 가능해요?
실제 가능하고 지금 사실 저 옆에 있는 분도 특성화고로 들어와서 지금 후 진학하시고 있는 분이고 학비의 절반은 회사에서 부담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건 좋다.
다.
<laughs>
그냥 홈페이지 가면 있는 뻔한 얘기 말고 이렇게 칸막이지만 이렇게 <laughs> 대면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용하게 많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입사하는 과정만을 들어왔지 회사 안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알지 못했는데 실제 은행원이신 분 만나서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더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 회사에서의 생활들은 이제 어떤지를 물어봐서 실제 현직자로서 도움이 될 만한 이제 얘기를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남자 위주로 약간 하고 막 힘들 거다 약간 이렇게 하는 걸 깨고 싶어서 가는 겁니다.
그 도전을 해보라는 거. 나는 그 도전을 해봤고 일단 부사관을 할 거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부사관을 먼저 지원을 해라. 솔직히 자격증보다는 필기시험 잘 치면 돼요. 어.
공무원 쪽이다 보니까 국가에서 혜택이 엄청 엄청 많대요. 집도 주고 재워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20년 채우면 이제 연금도 나와가지고 노후에 좀 편안한 생활과 아주 좋은 혜택. 충성!
도이치모터스 정선호 과장님.
관심이 없던 기업이라도 가서 일단 물어보니까 관심이 더 되는, 관심이 갈 수 있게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하고 싶다. <laughs> 꼭 되고 싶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직원을 뽑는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걸 듣고 저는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You can count on me when times get hard. You don't have to be afraid. I'll be right there, ready to lift your day. No need to worry. I'll always pick you up. We're in no hurry.